17인치 대화면 노트북이 1.4kg, 보통 17인치면 2.5kg 넘게 나가서 들고 다니기 버거운 게 상식인데 그램 프로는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버렸어요. 게다가 RTX 4050까지 들어가서 영상 편집도 게임도 다 된다고요? 317만 5천원짜리인데 지금 무려 45만원이나 깎여 있어요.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. 이런 제품은 지구상에 딱 하나뿐이에요. 다른 브랜드에서 아무리 찾아봐도 17인치에 이 무게 RTX까지 탑재한 노트북은 존재하지 않거든요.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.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? 정상가 317만 5천원에서 즉시 할인 45만원을 받으시면 무려 272만 5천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317만 5천원짜리를 272만 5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, 남들보다 거의 45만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. 남들은 17인치 쓰고 싶어도 무거워서 포기하고 살던데 이제는 17인치 대화면을 백팩에 넣고 어디든 자유롭게 이동하며 프레젠테이션하고 작업할 수 있어요. 12개월 할부로 나누면 한 달에 22만 7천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카페나 도서관 어디서든 넓은 화면으로 쾌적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어디서 사냐고요? 지금 밑에 표시되는 제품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. 눈치 빠른 분들은 벌써 클릭해서 주문부터 하는 중일지도.